조용한 산책이 도랑에서 힘들어하는 강아지를 본 순간 구조 작업으로 바뀌었어요. 망설이지 않고 도우러 내려갔습니다. 마음은 침착하게요. 수레바퀴로 차가운 물에서 무서워하는 강아지를 들어올렸어요. 집에서 목욕으로 두려움을 씻어냈습니다. 그 다음 우유가 왔어요. 매 방울이 삶이 더 나아지고 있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우유가 혀에 닿는 순간 작은 생명이 꽃피기 시작했어요. 그 손 안에서 힘이 천천히 돌아왔어요. 마치 피는 법을 배우는 꽃봉오리처럼요. 어느 날 아침, 작은 눈꺼풀이 올라가며 그 뒤에 숨어있던 생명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눈이 남자를 찾았고 잠시 멈췄어요. 마치 안전함을 알아보는 것처럼요. 그 눈꺼풀 뒤에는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밝고 동그란 눈이 있었어요. 부드럽게 안으며 남자는 약속을 속삭였어요. 절대 외롭지 않을 거라고요. 날이 지나면서 작은 강아지는 기쁨과 장난으로 반짝이기 시작했습니다. 목욕 시간은 의식이 되었어요. 아기 물개처럼 아빠 옆에서 첨벙거렸습니다. 한때 가라앉던